약간 쉽게 볼 수도 충분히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대표님뿐만이 아니라 대표님이 굳이 아니셔도 청소업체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쉽게 볼만한 품목 중에 하나잖아요. 청소는 솔직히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고, 그리고 청소를 쉽게 들어오려고 하시는 건 사실인데, 근데 청소가 생각보다 할 게 많아요. 이게 밀대 걸레 2개 들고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, 육체적으로 힘든 건 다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다른 분들 보시면 일이 없으셔서 힘든 분들도 계시고, 타일에 하나 묻어있는데 제대로 지우지 못해서 그런 걸 스트레스 받아 하셔서 그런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
네. 약간 육체적인 거 말고는 또 어떤 것들이 힘들죠?
네. 육체적인 거 말고는 일 따는 게 가장 힘들 거고, 내가 이걸 완성할 수 있는지, 100평이든 200평이든 들어가면 와, 돈 많이 벌겠네 이러겠지만 그걸 어떻게 잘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청소 누구나 다 할 수 있죠.
맞아.
당연히 초등학생들도 청소하라면 하는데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입주 청소를 완벽하게 하는지, 그리고 고객한테 클레임이 얼마나 안 걸리는지, 고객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.
음.
솔직히 청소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인정해요. 인정하는데, 네.
맞아. 저도 처음에 쉽게 생각하고, 그쵸.
저도 그렇게 들어왔어요. 근데 이게 해보니까 약품도 많이 알아야 되고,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도 알아야 되고, 사람을 어떻게 구하는지도 알아야 되고, 여기 보시면 다 대표님들이잖아요.
응. 해보니까, 음.
직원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그리고 고객 응대하는 스킬도 있어야 되고.
그쵸. 진상을 어떻게 대처할 거냐, 그게 제일 어렵죠. 이거 앞에서 벌고 뒤에서 까진다.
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.
입주 청소 같은 경우에 가장 큰 문제점, 신축 들어갔을 때 제일 사고가 많이 나는 데는 마룻바닥, 그리고 스댄 부분의 수전들.
맞아.
이제 팀원들이 못 모르고 수세미로 밀었다가 기스 다 나죠. 그러면 그거 갈아줘야 되지. 그거 강마룻바닥 물건 조금 옮기다가 찍히면 그거 갈아줘야 되지. 강마룻바닥 한 장 가는데 25만원, 30만원인데, 저희가 입주 청소 들어가는 데가 25만원, 30만원인데 그럼 남는 것도 없고 인건비는 줄 대로 다 주는데, 그런 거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, 제가 늘 대표님한테 많이 배웠던 건 입주 청소가 생각보다 많이 꼼꼼해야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.
<laughs> 음.
저도 그만큼 꼼꼼하진 않지만 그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한 걸 다 볼 줄 알아야 내가 청소 업체를 운영하고 있구나 라는 걸 라는 것 같아요.
어떻게 보면 진입해서 제일 베이스가 입주 이사 청소라고 많이들 하시는데 또 제일 디테일하고 제일 까다롭게 청소를 해야 되는 것도 입주 이사 청소잖아요.
네. 그쵸.
네.
솔직히 말씀드린 입주 이사 청소를 내가 얼마나 잘하냐. 준공이 다르고 상가가 다르고 외벽 청소가 다르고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입주 청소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고 가장 귀찮아요. 그리고 상담도 엄청 길어요.
어디서부터 어떻게까지 청소를 해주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추가 요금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모든 거에 품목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작업이 안 들어간다라는 것까지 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 한번 전화 오시면 기본 20분 정도는 상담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작업을 들어가잖아요. 근데 준공 청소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런 러프함이 있는데, 근데 입주 청소를 똑바로 하지도 못하는데 뭐 상가 큰 거 들어가 보고 싶다, 준공 큰 거 해보고 싶다, 뭐 마음은 이해가 돼요. 이해가 되지만 원룸 제대로 하나 못 치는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제대로 되지도 않았는데 현장을 돈만 받으려고 하면 그거는 청소업체가 아니라 사기꾼이지 않을까.
오,
고객이 완벽하다고 해서 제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 거예요. 저는 제 현장 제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고 다시 해요. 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. 입주, 네, 혼자든 뭐 야간에 다시 오더라도 다시 하더라도 그렇게 해줘야, 왜냐면 이 사람이 만약에 저한테 원룸 입주 청소를 맡겼어요.
혼자?
근데 이분이 누군 줄 모르잖아요. 뭐 어디 회사에 소속돼 있는 분이실 수도 있고, 뭐 어디 식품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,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, 내가 이 사람은 뭐 그 사람의 뒤에 뒤에 뒤에를 생각을 해야지.
응. 음,
왜냐면 이 사람이 소개해주고 또 소개해주고 이렇게 연결 연결되는 거잖아요.
음, 맞아,
그래서 되게 생각보다 많은 걸 알아야 돼요.
맞아. 100% 공감해요.
네, 많은 걸 아셔야 되고, 뭐 목공 다 대단하시죠. 대단하지만 청소도 제일 마지막 단계로서 제일 어려워요. 이게 생각보다 창업하시는 거 저도 좋게 생각하거든요. 청소업체 운영하시면서 단가를 내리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발로 뛰어서 뭐 싸게 들어가서 싸게 해주는 거 좋아요.
어,
근데 이게 청소라는 게 단가를 너무 내리다 보면 다 같이 죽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단가를 내리는 게 좋진 않다. 뭐 싸게 하셔서 일 많이 하시는 거 좋아요. 퀄리티 좋게 해서 하루에 하나를 하더라도 고객이 만족할 수 있게끔 해야 내가 그만큼 성취감이 있는 거고, 그래야 더 좋은 청소업체라고 소문이 날 텐데.
음. 아니, 그리고 그 단가를 자꾸 내리니까 우리 청소업체 그 노동의 가치도 깎아먹는 거잖아.
그쵸. 당연히 떨어지죠.
그러니까 고객 인식도 청소업체에 대한 인식도 더 낮아질 수밖에 없고.
맞아요. 가치도 떨어져요.
그쵸.
근데 단가를 저희가 내리지 않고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 단가는 당연히 유지가 되면서 작업자도 인건비가 올라가는 건 사실이니까, 뭐 저희가 시단은 아니잖아요. 내 가치를 싸게 때려서 돈을 가져간다? 좀 애매해요. 조금 아니지 않나. 한번 해보세요. 우리가 기만하고 있는 건가. 전화하셔도 되니까 한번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과연 우리가 기만하고 있는 건가. 까지 힘들게 하면서 기만하고 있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고, 그리고 심지어 저 이번에 명절 지나고 나서도 번아웃이 와가지고 이걸 진짜 그만해야 되나? 그만큼 일이 힘들어요. 그건 아시잖아요. 청소라는 것 자체가 일이 많이 힘들고 좀 지치는 건 사실이에요.
그쵸.
말이 사업이지 그냥 일개 자영업자랑 똑같은 거예요.
어.
그렇잖아요. 저희가 저희 몸을 써야 가치가 나오고 일당이 나오고 하는 일인데,
최종인 일이 다가 아닌데,
그쵸. 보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어.
너무 쉽게 쉽게 뭐 유튜브도 너무 쉽게 쉽게 돈 벌어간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또 다 대표님들 와 계시는데 항상 모이면 하는 얘기가 뭐 이번에 일이 어떻다, 일이 많이 없다, 일을 어떻게 해야 되냐, 단가 너무 많이 떨어진다 라는 게 항상 그게 고민이거든요. 조금 애매합니다.
번아웃을 그러면 지금 이겨내신 거예요?
아니요, 이겨내는 중이에요.
아니면, 어,
일단 뭐 저희는 아침 새벽 5시에 움직여서 늦으면 새벽 2시쯤 퇴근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걸 한 달 내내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? 저도 그렇게 못하고 있었고, 아침마다 일어나는 게 곤욕이고, 저 아직 20대잖아요.
음, 네.
20대인 내가 아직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? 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, 근데 저는 이거를 끝까지 갖고 갈 거기 때문에 버티고 있어요.
음.
버티고 있고, 그리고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버티는 거죠. 네.